문제를 듣고 답을 소리내서 두 번씩 따라 말해보세요. 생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 수준을 보장해 주기 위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공공부조입니다. 공공부조입니다. 국가기관인 검사가 개인의 범죄에 대하여 형벌을 법원에 구하는 재판은 무엇인가요? 형사재판입니다. 형사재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학에 진학하기 위하여 치러야 하는 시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대학수학능력시험입니다. 대학수학능력시험입니다. 법원의 최상위 기관인 대법원의 장으로 법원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대법원장입니다. 대법원장입니다. 법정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재판을 행하는 사람들로 법조삼륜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판사, 검사, 변호사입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입니다. 우리나라 사계절 중 비교적 추운 날이 삼 일, 따뜻한 날이 사 일 나타나는 현상을 삼한사온이라고 하는데 이 현상은 어떤 계절에 발생하나요? 겨울입니다. 겨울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해 만들어진 주차 공간으로 통행이 쉽게 주차 공간이 넓고 입구와 가까운 곳에 만든 주차 지역은 무엇인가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입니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입니다. 대한민국 공중파 방송 중에 시청자가 내는 수신료로 운용되는 공영방송 이름은 무엇인가요? 케이비에스입니다. 케이비에스입니다. 세계 최초로 세계유산, 무형문화유산, 그리고 세계기록유산 등 세계 모두에 등재된 우리나라 문화유산은 무엇인가요? 종묘입니다. 종묘입니다. 이혼이나 사망 등으로 인해 부모 중 아빠나 엄마 어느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한부모 가정입니다. 한부모 가정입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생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활 수준을 보장해 주기 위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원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공공부조입니다. 국가기관인 검사가 개인의 범죄에 대하여 형벌을 법원에 구하는 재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형사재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학에 진학하기 위하여 치러야 하는 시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입니다. 법원의 최상위 기관인 대법원의 장으로 법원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대법원장입니다. 법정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재판을 행하는 사람들로 법조 삼륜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정답은 판사, 검사, 변호사입니다. 우리나라 사계절 중 비교적 추운 날이 삼 일, 따뜻한 날이 사 일 나타나는 현상을 삼한사온이라 하는데 이 현상은 어떤 계절에 발생하나요? 정답은 겨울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해 만들어진 주차 공간으로 통행이 쉽게 주차 공간이 넓고 입구와 가까운 곳에 만든 주차 지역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입니다. 대한민국 공중파 방송 중에 시청자가 내는 수신료로 운용되는 공영방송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케이비에스입니다. 세계 최초로 세계유산, 무형문화유산, 그리고 세계기록유산 등 세계 모두에 등재된 우리나라 문화유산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종묘입니다. 이혼이나 사망 등으로 인해 부모 중 아빠나 엄마 어느 한쪽만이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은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한부모 가정입니다. 문제를 듣고 답을 소리내서 두 번씩 따라 말해보세요. 국민의 인간으로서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는 무엇인가요? 사회권입니다. 사회권입니다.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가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국가 권력에 의한 사회적 규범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법입니다. 법입니다. 가을의 아름다운 단풍으로 유명한 강원도에 있는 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설악산입니다. 설악산입니다. 한국의 사회복지제도 중 공공부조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의료급여제도가 대표적인 공공부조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의료급여제도가 대표적인 공공부조입니다. 청동기 문화를 기반으로 세워진 고조선의 유물을 두 개 말해보세요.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있습니다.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있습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 현금 없이도 구입할 수 있도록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발급받아 사용하는 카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신용카드라고 합니다. 신용카드라고 합니다. 설날은 다르게 어떻게 부르나요? 구정이라고 부릅니다. 구정이라고 부릅니다. 설날, 추석, 정월 대보름에 각각 먹는 음식을 말해보세요. 설날에는 떡국을, 추석에는 송편을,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을 먹습니다. 설날에는 떡국을, 추석에는 송편을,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을 먹습니다. 조선시대 성인 남자가 외출한 때나 의례 행사 등 의관을 갖추어야 할 때 머리에 쓰던 것은 무엇인가요? 갓입니다. 갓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마라톤 금메달을 딴 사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손기정입니다. 손기정입니다. 다시 한번 문제를 들어보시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국민이 인간으로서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회권입니다. 질서를 유지하고 사회가 유지하기 위한 것으로 국가 권력에 의한 사회적 규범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법입니다. 가을에 아름다운 단풍으로 유명한 강원도에 있는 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설악산입니다. 한국의 사회복지 제도 중 공공부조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정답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와 의료급여제도가 대표적인 공공부조입니다. 청동기 문화를 기반으로 세워진 고조선의 유물을 두 개 말해보세요. 정답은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이 있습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 현금 없이도 구입할 수 있도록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발급받아 사용하는 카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신용카드라고 합니다. 설날은 다르게 어떻게 부르나요? 정답은 구정이라고 부릅니다. 설날, 추석, 정월 대보름에 각각 먹는 음식을 말해보세요. 설날에는 떡국을, 추석에는 송편을, 정월 대보름에는 오곡밥을 먹습니다. 조선시대 성인 남자가 외출한 때나 의례 행사 등 의관을 갖추어야 할 때 머리에 쓰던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갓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마라톤 금메달을 딴 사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손기정입니다.